육십일 번 격분한, 잔뜩 약오른 해가지고 Z의 일강세, Ray의 이강세였어요. 그래서 Z 빨갛게, R는 주황색으로 표시되어 있는데 읽으면 exasperated, exasperated. 여기에 T 들어가도 좋겠는데 발음 두 가지로 읽을 수 있어요. exasperated라고 읽어도 되고 exasperated라고 읽어도 되고 저는 did가 편해서 이렇게 읽어볼 거고 여기 보면 exasperated 이렇게 되죠. exasperated. 다음에 신난 excited 들어갈 건데 싸 이 강세가 있죠. 그래서 excited 인데 이것도 마찬가지 excited, excited 이렇게 읽을 수 있고 다음에 기진맥진한, 진이 다 빠진, 탈진한 해서 exa 이 강세가 있기 때문에 exhausted.